올해 서울 오피스텔 월세 계약에서 월세 가격 50만원 이하 거래가 차지하는 비중이 역대 최저치로 나타났습니다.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살펴본 결과 올해 1월에서 11월 서울 오피스텔 월세 거래량은 36,068건으로 집계되었는데 이 중 월세 가격이 만원에서 59만원 구간 거래량은 14,234건으로 월세 전체 거래의 39.5% 비중을 차지했습니다. 이는 국토교통부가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2011년 이후 가장 낮은 비중입니다. 만원에서 59만원 구간 서울 오피스텔 월세 거래 비중은 2014년 71.9%로 가장 높았고 매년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60에서 99만원 구간 오피스텔 거래량은 17,351건, 거래 비중은 48.1%로 통계 작성 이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금액대별로 살펴보면 올해 1월에서 11월 60만원대 월세 계약이 전체 월세 계약에서 19%의 비중을 보였고 50만원대는 15.8%로 거래 비중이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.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전세 사기 여파로 오피스텔 전세 수요가 월세로 옮겨가고 있고 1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는 만큼 오피스텔 고액 월세 계약 비중도 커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